자, 벤츠 전시장에 왔습니다. 한성자동차 성남 전시장이고요. 오늘도 조영 차장님께서 이렇게 이제 도와주셔갖고 GLE 차량 촬영하러 왔습니다. 요거는 GLE 450이고요. 사실은 전시되어 있는 모델은 GLE 450 디젤인데 제가 시승하는 차량은 또 가솔린이에요. 워낙에 이제 요 차량이 트림이 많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 전시되어 있는 차량, 시승하는 차량 이게 딱 맞지가 않아서 웬만하면은 가솔린 모델 기준으로 설명을 쭉 해드리고 외관하고 내부 디자인하고 전체적으로 이런 부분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체가 굉장히 커요. 실제로 차는 길이가 한 5m 정도 되고요. 그리고 휠베이스도 한 3m 정도 되기 때문에 실내 공간도 되게 넉넉하고, 예, 그런 차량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경쟁 차종이 X6나 아우디 Q8 이런 차들이 있는데, 사실은 X6보다는 연식이 조금 더 오래되긴 했어요. 그래서 내부가 살짝 이전 세대 느낌의 내부 디자인이 돼 있어 갖고 그래서 조금 올드한 느낌이 있지 않을까 하는데, 이게 이제 빠르면 내년이나 조금 늦어도 내후년 정도에는 2차 페이스리프트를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내부가 좀 최신의 벤츠 디자인으로 깔끔하게 변경된다고 해요. 그래서 그 부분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차는 가솔린 모델 기준으로 450 모델 GLE 450 기준으로 380마력에 51토크, 예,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실은 380마력에 51토크면은 어마무시한 성능을 내야 될 것 같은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차체가 워낙에 크고 그에 따른 공차 중량도 꽤 높기 때문에 제로백이 5.6초 그 정도 되고요. 연비가 조금 아쉽게도 8.5km 정도로 연비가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닌데, 이 차를 연비 보고 사는 그런 차는 아니기 때문에 또 하이브리드가 나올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연비는 다음 세대나 이런 때에 개선이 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디자인은 굉장히 멋있죠. 이게 그 쿠페 스타일의 날렵한 모습으로 돼 있어 갖고 이렇게 이제 뒤에가 싹 떨어지는 그런 디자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사실 요 디자인은 개인적으로 X6가 제일 괜찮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는데, GLE 쿠페도 직접 와서 보니까 요 라인이 되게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에 이렇게 이제 스포일러가 달려 있는 이런 부분도 되게 좀 매력적인 것 같고요.
그리고 요 후미등 자체가 최신의 벤츠 디자인의 그 감성을 잘 살리고 있는 느낌이어서 이거 뒤에서 보면은 존재감이 상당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휠은 21인치 휠이 들어갔고요. 요거 AMG 휠인 것 같은데 그러네요. AMG 라인 패키지가 들어갔기 때문에 AMG 휠이 들어간 21인치 휠로 휠 자체도 되게 좀 존재감이 있죠. 근데 차 크기를 생각하면은 21인치 휠은 적당한 크기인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서 앞모습 디자인은 사실 요즘 나오는 벤츠들의 SUV 스타일하고 크게 다르지가 않아요. 어떻게 보면은 GLE가 다른 GLC나 이런 SUV 디자인을 정립한 모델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이렇게 앞부분 디자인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요 앞에 있는 벤츠마크가 막 들어가 있는 요 그릴도 여전히 존재감이 있고요. 벤츠마크가 막 들어간 이 그릴 디자인이 뭐 GLC나 GLB 이런 데에 다 쓰이고 있어서 디자인적으로 좀 통일감을 주는 것 같아요. 요 밑에는 또 AMG 범퍼가 싹 들어가 갖고 또 스타일이 또 장난 아니죠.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앞모습은 굉장히 좀 공격적인 모습이라고 해야 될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디자인은 굉장히 유선형으로 잘 빠져갖고 굉장히 만족도가 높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근데 이제 요게 이제 디자인이 조금 이제 출시한 지 한 페이스리프트를 한번 거쳤기 때문에 디자인이 살짝 올드해 보일 수 있는데, 왜냐하면 우리 눈에 너무 익었으니까, 예, 그럴 수는 있는데 그래도 나쁘지 않은 디자인인 것 같아요. 자, 그럼 트렁크를 한번 보겠습니다. 근데 이쪽에 지금 너무 딱 붙어 있어 갖고 트렁크가 어떨래나 일단은 한번 열어볼게요. 자, 트렁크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안에가 꽤 넓은 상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짐 넣기도 편하고 이렇게 또 넓게 수납 공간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짐은 충분히 많이 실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이렇게 요 정도의 넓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쪽에 이제 이렇게 시가잭이 있네. 네, 시가잭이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요걸 이제 높이고 낮추는 그 버튼인 것 같아요. 그래서 무거운 짐 실을 때는 요쪽을 좀 이제 요 부분을 낮춰 갖고 짐 싣기 편하게 그렇게 이제 할 수 있게끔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트렁크 되게 넓고요. 대신 이제 쿠페니까 그래도 요쪽에 좀 제약이 좀 있지 않을까 싶은데 그래도 짐은 많이 실릴 것 같아요. 트렁크는 여기 눌러서 여시면 돼요. 요렇게. 네, 요렇게 하면은 열리는 거고, 여기를 누르면 이렇게 닫히는 거고요. 그렇습니다. 네. 아, 디자인 참 괜찮네. 네. 자, 실내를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요렇게 이제 그 발 밟고 올라갈 수 있게 그 이거를 스커트 사이드 플레이트라고 하나? 뭐 명칭이 있는데 제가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요. 어쨌든 그것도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문이 도어가 되게 좀 고급스러운 느낌이에요. 열릴 때도 좀 고급스럽고 이렇게 닫힐 때도 착 닫히는 느낌이어서 느낌은 되게 고급차를 탄다라는 느낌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벤츠 특유의 요런 이제 무광 느낌의 메탈들이 상당히 이제 고급스러운 느낌이에요. 근데 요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사실은 이전 세대까지 사용했던 그 좌석 저거 하는 거라서 살짝 감성은 이전 세대 감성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자, 내부에 들어왔습니다. 감성 뿜뿜이죠, 아주. 예, ambient light가 이렇게 이제 가로지르면서 이렇게 하나가 싹 돼 있고, 그리고 요쪽에 이렇게 이제 센터 콘솔 있는 부분, 요 손잡이에도 이렇게 ambient light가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요거 처음에 나왔을 때 되게 좀 호평을 받았던 그런 ambient light입니다. 예, 근데 지금은 좀 시간이 많이 지나서 살짝 저는 사실은 이 디자인 자체가 조금 투박해 보인다라는 거예요. 요 손잡이 자체가, 손잡이가 두 개가 이렇게 올라와 있는 게, 이게 디자인을 좀 해치는 거 아닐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차가 아무래도 이제 SUV이다 보니까 험지에 가거나 이럴 때는 요게 굉장히 유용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프로드를 위한 이런 손잡이이기 때문에 요거는 뭐 어쩔 수 없이 설치를 한 것 같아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요거는 되게 유용하게 쓰실 것 같고요. 자, 부메스터 오디오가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이제 뭐 사운드가 되게 좋겠죠. 근데 제가 알기로는 부메스터 스피커가 13개짜리 들어갔을 거예요, 아마. 요즘은 다 이제 15개, 17개 이렇게 들어가는데 요건 이제 13개짜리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수석 메모리 시트, 통풍, 열선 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12.3인치 디스플레이, 요게 이제 이전 세대에서 유행했던 일체형 디스플레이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에어 벤트가 이렇게 4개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근데 사실 요 우드 느낌의 우드, 이게 진짜 아마 우드겠죠? 요 센터 fascia에 있는 이 우드는 사실 조금 올드한 느낌이 나요. 예, 이게 처음 나왔을 때도 저는 개인적으로 아, 요거 좀 올드하다 요런 느낌이 있었는데, 사실은 이런 무광 느낌의 메탈하고는 좀 잘 안 어울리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조금 들었었어요. 요것도 그냥 눈에 익으니까 아, 뭐 그래도 뭐 괜찮겠네 이런 생각이 좀 드는 그런 디자인입니다. 예, 그리고 핸들은 요즘 넣어주는 핸들로 넣어줬고요. 예, 요런 이제 스포츠 D컷 휠로 넣어줘 갖고, 예, 요거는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요게 이제 또 요런 물리 버튼으로 만든 요 공조장치, 요게 누르는 느낌이 되게 딸깍딸깍 딸깍 하면서 되게 느낌이 좋아요. 예, 그래갖고 요거는 되게 좀 디자인적으로 다음 세대에서도 살렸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되게 괜찮습니다. 특히나 터치 싫어하시고 물리 버튼으로 이런 거 조정하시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진짜 매력적인 그런 메뉴이지 않을까 싶어요. 사실은 여기가 원래는 요렇게 이제 닫히는 거고요. 이제 필요하면은 요렇게 이제 여는 거고, 근데 뭐 반자동식으로 이렇게 탁탁 닫히고 이런 게 아니고 밀었다 당겼다 이렇게 이제 수동으로 해야 되는 거는 조금 아쉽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이제 컵 홀더가 있는데 요 컵 홀더가 온도 조절 가능한 컵 홀더예요. 그래갖고 요게 아마 5도에서 88도인가 하여간 뭐 그 정도의 범위로 온도 조절이 되는 컵 홀더입니다. 그래서 이런 거 되게 유용할 것 같은데 유용한 거를 좀 유지를 다음에도 해줄지가 좀 의문이에요. 그리고 저 컵 홀더 안에 ambient light 있는 거, 요건 또 뭐 어떻게 말씀을 드려야 될지 모르겠네요. 살짝 좀, 예, 그런 느낌. 뭐 저는 뭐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이제 지금은 많이 다 이제 없어졌는데 여기 이제 터치패드, 예, 여기 이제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요 터치패드로 이렇게 뭐 메뉴 넘기고 이렇게 가고 하는 이런 거를 이제 쓸 수가 있습니다. 터치패드로. 근데 사실은 이게 너무 이제 올드한 그런 거다라는 게 이제 다른 데서는 다 빠지고 있으니까, 예, 요것도 아마 다음 세대에서는 빠지지 않을까 싶어요. 요건 이제 차체 높이고 낮추는 그런 이제 그 조절 가능한 그거 같아요. 아무래도 이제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으니까 그런 것 같습니다. 자, 여기도, 여기 되게 깊네요. 넓진 않은데 좀 깊어 갖고 꽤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상당히 좀 깔끔하고 벤츠 감성은 오히려 지금보다도 훨씬 물씬 풍기는 그런 디자인이 아닐까라는 생각입니다. 예, 그리고 요렇게 이제 여기 가죽도 좀 재질이 좀 좋고 탄탄한 재질로 돼 있어 갖고, 예, 시트 착좌감도 되게 괜찮고요. 썬루프가 요렇게 이제 넓게 들어가 있어요. 넓게. 예, 요게 아마 열리는 걸로 알고 있는데 한번 열어볼까? 아, 그쵸. 요렇게 열려요. 썬루프가 이게 진짜 마음에 드는 게, 이전에는 많이 없었던 그 글라스 루프 같은 넓은 유리가 들어가 갖고 요거 되게 인기가 많았어요. 유리가 저 뒤에까지 이렇게 크게 돼 있으니까. 근데 썬루프는 반밖에 안 열리는 타입으로 돼 있어서 그거는 뭐 좀 아쉽긴 한데, 예, 그래도 이게 나왔을 때 사람들이 야, 개방감이 장난 아니다 이런 얘기를 많이 했었거든요. 예, 그래서 요 썬루프 자체는 되게 매력적인 것 같아요. 자, 뒷좌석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뒷좌석에 왔는데 뒷좌석은 아우, 넓습니다. 예, 좋아요. 뒷좌석도 굉장히 넓은 편에, 그리고 좀 고급스러운 느낌의, 근데 확 역시나 조금 이제 이전 세대 느낌의 고급스러움, 예, 그걸로 생각하시면 되고, 예. 머리 공간은 조금 여유 있는 것 같아요. 저 손바닥이 한 3개 들어갈 정도, 예, 그 정도의 머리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근데 요 이제 뒷좌석이 뒤로 이제 틸팅이 되지는 않고요. 예, 접히기만 하는 걸로 봐서는 틸팅은 따로 되지 않는 것 같은데, 시트 착좌감이나 이런 게 되게 편합니다. 그래서 굳이 뒤로 제낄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아요. 예. 뒷좌석이 이쪽에 보시면은 독립공조도 가능하게 이렇게 이제 돼 있고요.
이거 안 나와 근데. 예. 그래, 요렇게 돼 있고, 요 이제 아래쪽에 보시면은 USB 포트 요렇게 두 개가 들어가 있고요. 예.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이제 독서등이 따로 있는데, 독서등을 눌러보면 이렇게 이제 노란 빛이 나와요. 예. 근데 이게 노란 빛인데 라이트 자체는 LED 라이트이면서 노란 빛으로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눈에 부담을 안 주고 그렇게 이제 좀 밝게 할 수 있는 그런 라이트인 것 같아요. 예. 좀 군데군데 신경을 좀 많이 썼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쪽에도 이렇게 이제 에어 벤트가 따로 있고요. 그래서 뒷좌석도 되게 쾌적하게 그렇게 갈 수 있고, 그리고 야, 이 드넓은, 예, 썬루프, 예, 요거는 진짜 매력적인 것 같아요. 뒷좌석에 앉았을 때 답답한 거 1도 없이, 예, 좀 개방감이 딱 이제 느껴져 갖고. 자, 그러면은 요 차를 한번, 예, 시원하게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디자인 자체는 요거 뭐 공도에서 많이 보셔서 아시겠지만 존재감이 좀 뿜뿜합니다. 그래서 지금 사도 후회 없는 선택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요게 근데 가격이 한 1억 3천인가 그 정도 할 거예요. 그래서 가격이 좀 만만치 않아서, 예, 그 부분은 좀 감안을 해서 보셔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자, 그러면은 요 차를 제가 지금 시승차가 450 가솔린으로 있다고 하니까 디젤이 아닌 가솔린으로 타서 요게 과연 얼마나 만족스러운 주행 성능을 낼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요거는 X5나 X6 그리고 Q8, 아우디 Q8하고 이렇게 이제 가능하면은 비교 시승을 한번 해볼까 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과연 이 중형, 이게 중형은 아니잖아. 중대형 SUV의 독삼사 프리미엄 중 최강자는 누구인가, 요거를 한번 가려볼까 합니다. 자, 그러면은 주행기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